자, 이번 시간에는 일전에 한번 예고했다시피 건랜스에 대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킬 세팅은 각자의 취향이고 여러 가지 정보를 보시면은 조금 더 참고할 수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자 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운용 방법. 일단은 건랜스가 총 봤을 때 무기 타입이 확산, 일반, 방사 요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가 구분이 된다는 거는 전투 스타일이 세 가지가 있다는 이야기인데, 첫 번째 일단 확산형부터 이야기를 할게요. 건랜스는 기본적으로 찌르기와 폭격 요 두 가지 공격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확산형 건랜스에 대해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딜을 할 때 찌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재장전, 찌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재장전, 요런 방식이 운용이 되는데, 자, 가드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 공격할 때는 가드 했을 때와 일반 공격 시 두 가지가 있고요. 몬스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평소에는 가드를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철벽이기 때문에. 자, 이럴 때 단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찌르고 쏘면은 뒤로 밀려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운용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가드를 풀고 평타를 하면은 앞으로 가면서 찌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자리 찌르기가 가능하고, 만약에 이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앞으로 스텝을 밟으면서 리로드 스텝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사용 방법은 탄이 비어있을 때 가드, 옆으로 이렇게 스텝을 치고 바로 포격 버튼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리로드가 되는데, 찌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스텝 리로드. 자, 이 두 가지가 콕펑콕펑 건랜스의 기본적인 공격 방법입니다. 확산형 같은 경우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것만. 그러면은 끝납니다. 끝. 확산형은 여기까지만 아시면은 공격 방법은 다 아는 거고, 나머지는 스텝, 그리고 더 자세한 공격 모션에 대해서는 다음 건랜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건랜스입니다. 두 번째 건랜스는 소위 말하는 참격 건랜스라 해가지고 그냥 다른 건 필요 없고 포격 타입 상관없이 데미지가 가장 짱센 건랜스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참격 건랜스는 건랜스에서 이제 포격 기능을 모두 배제하고 나서 참격에만 신경을 쓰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봤던 이렇게 기본 찌르기와 스텝, 찌르기, 스텝, 가드하고 찌르고, 찌르고, 가장 초심자들이 그냥 가드하고 아무 생각 없이 3단 찌르기를 하기 가장 좋은 건랜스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참격 건랜스가 가장 두드러지는 장점은 뭐냐면은 바로 이 특수 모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왼쪽에 보이시는 command 입력창에 두 가지 공격 키를 동시에 누르면은 베어 올리기라고 하는 이 스킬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풀 버스트를 추가한 연계, 강력한 콤보 요런 게 있는데, 그 중에서 강력한 콤보 하나, 둘, 셋, 바로 여기 이 세 번째 옆으로 횡베기가 건랜스 공격 중에 가장 배율이 높은 공격으로서 참격 데미지가 가장 센 타이밍이에요. 그러니 몬스터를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도망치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콤보를 이어나가는 거죠. 자, 회심이 발동했을 때 214 데미지, 평타는 59 데미지. 제가 알기로는 활 갖다가 연속 3방을 다 때렸을 때 완전한 극공 세팅이 아닌 이상해야 한 100 몇십 정도의 데미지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시간 대비 DPS는 활이 가장 높긴 한데 다른 무기들과 비교했을 때 요 데미지 꽤나 쏠쏠하죠. 214 데미지. 자, 그렇다면은 이 3타가 다 들어가면 92, 118, 166. 회심이 뜨지 않았어도 대략 한 200에서 300 사이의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다는 점. 건랜스가 생각보다 많이 안 때리는데 이렇게 3개만 때려도 150 데미지예요. 평타 3개만 때려도. 하나, 둘, 셋. 그렇죠. 최소한 120, 150. 이거는 태도가 대회전 배기를 약점에 맞췄을 때 나오는 데미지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수수한데 막상 보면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 자, 올리고 내리고 횡베기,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스텝과 섞어서 데미지를 주면은 아주 좋은 무기가 됩니다.
이런 경우는 철벽보다는 대체로 질풍 건랜스라고 하죠. 질풍 랜스, 회피 거리업, 회피 성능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스텝을 적극 활용한 그러한 공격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참격에 대해서 약간 좀 응용편인데, 기본적으로는 찌르고 그리고 베고 이런 게 있지만 중간중간에 리로드를 섞어준다면 하나, 둘, 셋. 원래는 여기서 바로 용황포까지 진행이 돼버려요. 그치만 하나, 둘, 횡베기하고 리로드. 그러면 다시 올려치기부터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제가 아까 이야기한 걸로는 가장 배율이 높은 횡베기, 옆으로 베는 걸 많이 쓰려면 올려치시고 내리고 횡베기, 리로드하고 양 내려치기. 다시 공격키를 두 개 다 누르면은 베어 올리기가 나가죠. 베어 올리기, 찌르기, 옆으로 치기, 리로드. 다시 공격키 두 개를 다 누르면은 내려치기부터 시작을 해요. 하나, 둘, 셋. 다시 내려치면은 바로 횡베기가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그로기 상태에 있을 때 계속해서 내려치기, 횡베기 요걸 반복해가지고 딜을 누적시키는 게 가장 좋은 그러한 공격 방법입니다. 이상 이게 참격 건랜스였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두 가지가 모두 응용된 풀 버스트 건랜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풀 버스트가 마지막이 아니구나. 그럼 잠시 일단 무기를 바꿔놓고, 세 번째는 이게 이제 방사형 건랜스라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반대로 참격을 거의 이제 포기한 채로 포격에만 집중을 하게 되는데, 이 포격 또한 어떻게 쓰냐면은 일반적인 건랜스는 찌르고 쏘고 찌르고 쏘고 요런 거지만 잘 보세요. 찌르고 쐈을 때 앞에 보이시는 저 포격 범위가 모든 건랜스 중에 가장 길고 넓어요. 그리고 데미지도 가장 세기 때문에 얘는 그냥 쏘는 게 아니라 포격을 꾹 눌러가지고 모아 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육지를 무시하고 어떤 부위를 때려도 똑같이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육질이 더러운 볼가노스라든가 여러가지 껄끄러운 애들 있죠. 그런 애들, 볼가노스, 우라간킨, 혹은 크샬다오라 요런 애들, 그런 애들한테 아무런 걱정 없이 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무기는 단점이 뭐냐면은 처음부터 포격이 모아나가지 않기 때문에 한 번 찌르고 모아서 쏘고 그 이후에는 계속 모으기 포격이 가능하죠. 지금 여기서 저기까지 상당한 거리가 있는데도 포격이 왜 안 나가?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닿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리로드하고 다시 한번 사정거리가 상당히 길죠. 건랜스 치고는 상당히 긴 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그리고 이제 방어랑 잘 섞어서 하면은 어떠한 몬스터든 간에 상성 없이 때릴 수가 있어요. 가장 단점이라 하면 무방비 시간이 너무 길어서 공격할 타이밍을 잘 봐야 한다는 점. 이게 방사형 건랜스의 운용 방법입니다. 별거 없어요. 내가 이제 대각선으로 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쏴주면 되고, 아까의 응용, 베어 올리기 이후에 모아 쏘기 하면은 이렇게 아군이 단차했을 때, 단차 타기로 막 몬스터가 공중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그 밑에 가서 올려서 쏘시면은 은근히 잘 맞아요. 네, 요런 방법. 그리고 모으기 도중에는 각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밑에서 쏠 때도 마찬가지로. 총 3단계의 각도가 있고, 각각, 일단 앞으로 1단, 대각선으로 2단, 그리고 올려배기에서 총 3단. 각자의 단계에서 하나씩 바뀌어볼까요? 얘는 이렇게 되나? 아, 되네. 이런 식으로. 각도를 바꿀 때는 안 나가고 있다가 내가 각도 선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서야 이제 1초 정도 있다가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쏴도 이렇게 총 1, 2, 3, 1, 2, 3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마지막 풀버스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모든 게 응용되는 그러한 건랜스를 소개함으로써 마무리할 건데, 일단 무기 먼저 바꾸고 올게요.
자, 이제 앞서 배웠던 것들을 모두 응용한 건랜스로서 풀버스트라고 하는 건랜스인데, 기본적으로는 포격 타입은 일반형, 그리고 포격 레벨은 당연히 4레벨 이상의 무기를 써야 됩니다. 지금은 아이스본 나오기 전이니까 4레벨이 최고 레벨이고요. 아마 아이스본이 나온다면 조금 더 레벨이 높은 무기가 나올 거예요. 자, 거두절미하고 일반형의 가장 큰 장점은 저기 보이시는 대로 장탄수가 가장 많다는 것. 그리고 풀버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증탄주 혹은 장전수 up 스킬을 반드시 보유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니 기본적으로 풀버스트 건랜스는 이렇게 운용하는 것도 아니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모아쏘기 데미지 또한 구리고 그렇다고 횡베기가 엄청 센 것도 아니에요. 센가? <laughs> 자, 그럼 뭐가 좋은가? 횡베기 좀 데미지 나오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횡베기 데미지도 참격 건랜스를 극공 세팅을 해가지고 때리는 것보다는 약해요. 제가 지금 스킬 세팅을 안 해서 그런 건데 참격보다는 평타 데미지가 약하지만 거의 비슷하고, 그렇다고 콕펑콕펑 데미지가 월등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모아쏘기조차 활용적인 게 아니지만 장탄수가 많다는 것은 풀버스트라고 하는 스킬, 바로 요겁니다. 내가 가진 장탄수를 한 번에 배출하는 그러한 스킬이에요. 즉, 증탄주를 이용해가지고 장탄수가 많아진다면 이 풀버스트 데미지 또한 올라가겠죠. 왜냐면 이 데미지는 장탄수 하나하나 데미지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자, 풀버스트가 나가는 조건부터 살펴볼게요. 저희 왼쪽 아래 보시면은 풀버스트를 추가 연계라고 해가지고 올려치고 내리찍은 상태, 이런 상태, 뭔가 건랜스가 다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상태, 요때 포격 버튼을 누르면은 모든 탄을 소모해서 풀버스트가 나갑니다. 자, 이걸 이용해가지고 아까 횡베기를 계속하는 방법이 있었죠? 이런 거, 이 방법, 아이고, 다시 횡베기하고 장전, 찍고 횡베기 장전. 자, 이것처럼 풀버스트도 비슷하게 할 수 있는데 올려치고 내리치고 발사, 그 다음에 죄송해요, 실수했네요.
내려치고 쏘고, 횡베기, 재장전, 내려치고 쏘고, 횡베기까지 꼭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풀 버스트를 박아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첫 번째 조건. 그리고 이제 풀 버스트를 사용할 때 가장 이렇게 단차가 있으면 좋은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쓸 거예요. 점프 찌르기 혹은 공격 중에 점프가 되는 순간. 자, 보셨죠? 방금처럼 차이가 뭐냐면은 내가 스텝을 통해서 절벽에 내려갈 때 이건 그냥 찌르기가 나가고, 내가 돌진 공격으로서 대쉬가 되면은 내려치기가 나가요. 그때 포격을 누르면 풀 버스트가 나갑니다. 자, 이렇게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몬스터가 되게 좀 등치가 크다, 이불조처럼 약간 좀 가로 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좀 많다 하면은 또 다른 방법으로는 스텝을 누르고 공중에서 바로 포격을 누르세요. 그럼 왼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공중 풀 버스트라고 해가지고 또 다른 풀 버스트, 오, 아야야야. 모든 탄을 소모해서 옆으로 베기가 나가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내가 건랜스를 휘두르는 데미지와 내가 가진 모든 장탄수가 박혔을 때 각각의 데미지가 다 합산되기 때문에 단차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게 좋겠죠. 때리다가 콕펑콕펑도 할 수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건랜스의 모든 공격 가이드입니다. 영상으로만 보면은 막 찌르고 갑자기 올려치고 스텝 하다가 이러다가 풀 버스트도 쏘고 맞고 막 이러는데, 생각보다 공격 버튼은 두 개인데 거기서 파생되는 조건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계속 올려칠 수가 있어요. 이러면 이제 제노지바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올려치고 쏘고 올려치고 쏘고 모으고 다시 올려치고 쏘고, 반대로 내려치기만 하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용격포. 용격포는 그냥 가드한 상태로 공격 2개 누르면 되는 거라 딱히 언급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용왕포는 이렇게 풀 콤보를 이용해도 되고요. 내가 용왕포를 좀 빨리 쏘고 싶다 하면 다가가서 포격 2번, 그대로 포격 버튼 누르고 있으면은 용왕포. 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상으로 건랜스에 대한 공격 설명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고퀄리티의 설명은 아니었으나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laughs> 혹은 도저히 모르겠다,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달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영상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은 내가 영상이 필요한 경우는 제가 녹화를 해드리고 댓글로 적을 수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건랜스 설명서였고요. 앞으로는 이제 실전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게 그때 그 이야기구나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